일단 다음 물음표 지역으로 고! 그 다음 이상한 광경들의 연속이네. 역시 책 읽을 때 상상했던 거랑은 좀 다른 느낌이랄까? 조금 걷다 보니 기절한 몬스터들도 좀 줄어든 것 같아. 이 근처까진 오지 않는 것 같기도. 어라? 뭔가 소리가 들리는데? 뀨뀨! 와! 몬스터다! 드디어 살아있는 몬스터를 만났어! 다른 애들도 죽은 건 아니었지만. 뀨! 이쪽으로 온다! 일단 전투하자. 작전 지시를. 어라? 두두두두두두두. 에, 뭐야 이거? 뭔가가 또 다가오는데? 잠깐! 에? 어라? 뀨! 스토프! 거기 너! 너구리! 그리고 고양이! 뀨! 고양이는 설마 나? 너희 둘 다 몬스터냐? 그럼 내 손으로 없애주겠어! 설마 금빛 머리카락에 사스퍼리 난광. 설마 이 아이가? 어? 나 알아? 내가 그렇게 유명해졌나? 아하하! 해, 묘하게 기뻐하고 있어서 열받네. 아하하! 저기 혹시 이 일대 몬스터를 다 쓰러뜨리고 다니는 게 너야? 응? 어, 맞는데? 몬스터들 되게 공포스럽게 묘사하길래 좀 더 흉복한 외모인 줄 알았지. 몬스터 입장에선 무서울 수도 있으려나? 아무튼 너구리랑 고양이 몬스터! 몬스터라면 다 쓰러뜨려주지! 각오해! 잠깐! 난 몬스터가 아니라고! 청년이야! 아, 그래? 그럼 고양이는 빼고. 너구리 각오해! 끼용! 가쁜 전투? 엥? 어? 이건 못 보던 정보 같은데 무슨 아이콘이지? 어디 한번 눌러볼까? 이건 상성표? 어디 보자. 그러니까 정답입니다! 전투를 진행할 때 꼭 알아야 할 속성별 상성이죠. 우리 영웅들은 물론 몬스터 모두 저마다 속성을 갖고 있습니다. 그 속성은 무속성을 제외하면 각각 강하거나 약한 상성이 존재하죠. 전략적인 전투를 위해서 하면 속성을 꼭 체크해보셔야 합니다. 비슷한 전력이라도 상성에 의해 승패가 좌우될 수 있으니까요. 팁을 드리자면 지금은 자연 속성의 적군이니 불속성 아군으로 파티를 구성하면 훨씬 유리하게 전투를 이끌어 갈 수 있을 겁니다. 아, 이렇게?
꼭 정보창에 들어가지 않아도 간편하게 확인하는 법이 있죠. 바로 여기에 확인하는 겁니다. 파란 화살표는 상성의 유리함을, 빨간 화살표는 불리함을 나타냅니다. 아무런 표시가 없다면 딱히 상성이 없다는 거고요. 이것만 확인하면 확실히 빠르게 상성을 파악할 수 있겠죠? 속성과 상성에 대한 설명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앞으로의 전투도 잘 부탁하겠습니다. 작가님. 또 상성표 다시 보자면 일단 자연은 물에, 물은 불에, 불은 자연에 강하고 빛과 어둠은 서로 상극, 무는 물 속성이 아니겠네. 뭐 여기단 불에 있으니까, 그리고 어차피 앞에 방어용 둘이니까 고양이는 당할 필요 없겠지. 그럼 전투 시작!
제가 선두에 서겠습니다.
토끼!
최선의 방어를 보여드리죠.
오,
순식간에 해치워드릴게요.
와우.
모두를 지키기 위해서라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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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다들 내 뒤에 서.
또 토끼네!
여기 포션 주문하신 분.
이것이 기사단의 긍지다!
자,
고! 자,
먹을 만한 생선이 있었으면 좋겠네요. 농담이지만요.
또 발견.
야! 분노의 힘을
이번에는 조금 따끔하실지도 몰라요.
저게 메테오!
파괴의 형성 메테오!
고!
주군께 명예를, 동화나라의 영광을!
오케이. 응? 해롱, 해롱! 꽉! 기절했어. 기절한 몬스터가 추가됐네. 하하하하! 어떠냐, 사악한 몬스터들아! 이거 즐거워 보이는 건 둘째쳐도 네가 제일 사악해 보여. 엥? 그래? 용사 던지려면 어떻게 해야 해? 글쎄... 모르겠다! 히나우서!
그래서 너는 누구야? 갑자기 나타난 바람에 물어볼 틈도 없었어. 응? 아! 그러네! 내 이름은 앨리스! 장래희망은 모험가! 이상한 나라는 처음이라 뭐가 뭔지 모르겠지만 잘 부탁해! 역시 앨리스였구나! 어? 바로 내가 앨리스? 잘 부탁해! 앨리스라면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의 동화의 앨리스? 일단은 그런 것 같은데 생각 이상으로 모험심이 강한 주인공이네. 뭘 그렇게 속닥속닥 하는 거야? 너희들 이곳의 주민들 맞지? 어디 가면 몬스터들이 더 있는 거야? 응? 알려주라! 더 사냥하고 싶어! 너 너무 들이대지 말아줘. 어? 아, 미안 미안! 이런 거 싫어하는구나. 아하하! 일단 우리는 여기 주민이 아니야. 이곳은 처음이라 우리도 아는 게 없어. 그렇구나. 그럼 하는 수 없지. 그런데 어째서 이곳에서 몬스터 사냥을? 아! 거창한 이유는 없어. 그냥 어릴 때부터 검을 휘두르면서 용사처럼 모험하는 걸 꿈꿨는데 어찌다 보니 모처럼 이 세계로 뚝 떨어지게 되어서 말이야. 주변에 몬스터도 장비도 있길래 꿈을 이루고 있었어. 조만간 이곳을 제패할 거야. 그렇구나. 너희들 마땅히 갈 곳이 없다면 내 동료가 되지 않을래? 아까 몬스터랑 싸우는 거 보니 꽤 강해 보이고 비상식량도 있는 것 같고. 여기서 말하는 비상식량이 날 말하는 건 아니길 바랄게. 해, 아니었구나. 농담이라고 해주라. 갑자기 동료라니 어떻게 할까 작가? 고민할 필요 없이 일단 앨리스 따라가면 이야기가 성립되니까 좋아! 동료가 되겠어. 야호! 역시 용사는 마법사나 힐러와 같이 다니는 게 좋지! 어차피 우린 동화를 완성해야 하는 입장이니까 말이야. 앨리스 쪽이 먼저 동의하고 제안해줘서 다행이야. 그래, 앞으로가 어떨지 걱정되지만 같이 하자고 모험. 예, 예! 작가님, 방금 꽤 쓸만한 장비 아이템을 획득하지 않았습니까? 어라? 아, 그랬어? 그러고 보니 검 같은 거랑 돌 같은 거 주었는데 그 검 같은 거랑 돌 같은 게 바로 장비 아이템과 장비 강화 아이템입니다. 이참에 장비관에 알려드려야겠군요. 같이 로비로 가실까요? 로비. 우선 장비를 착용할 캐릭터를 선택해 주셔야 합니다. 아래에 있는 캐릭터 메뉴를 눌러주십시오. 이거? 이번에는 제가 무기에 어울리는 캐릭터를 임의로 정하겠습니다. 아! 저기 마침 적합한 인물이 보이는군요. 누구? 너잖아! <laughs> 우선 오른쪽 아래 장비 UI의 보조무기 아이콘을 선택해주세요. 이거? 아래 장비 목록에서 원하는 장비 선택해 주십시오. 이거지.
아, 이렇게? 잘하셨습니다. 일정 레벨 도달하면 보조 무기 외에도 방어구 액세서리 등을 착용할 수 있으니 같이 열심히 달려합시다. 그런데 아까 같이 준 강화석은 어떻게 쓰는 건데? 아, 빠뜨릴 뻔했군요. 이참에 장비 강화까지 진행해볼까요? 장치된 장비 아래쪽에 있는 강화 버튼을 눌러보십시오. 이거? 사용할 강화석을 선택하고 아래 성장 버튼을 누르면 끝입니다. 뭐지? 잘 따라오셨습니다. 이것으로 장비 강화 완료입니다. 앞으로도 강화석을 얻으려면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럼 다시 모험을 시작해봅시다. 다시 이쪽이지. 엥? 성자훈련소? 어디 보자. 성자훈련소는 매 카테고리마다 개별적으로 충전되는 입장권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고유 무기 강화 아이템, 경험치 아이템, 스킬 레벨업 아이템 등 다양한 강화 아이템 획득할 수 있습니다. 캐릭터 성장 던전, 다수의 적이 출현합니다. 장비 강화 던전, 한 번에 죽지 않고 이래 부활하는 적들이 출현합니다. 고유 무기 성장 던전, 아군의 스킬 공격에 강한 내성을 지닌 적들. 일단 다시 엥? 보석 던전까지? 일단 이야기를 진행하려면 내비. 어라! 갈림길이네? 한쪽은 동굴이고 한쪽은 동굴! 무조건 동굴이지! 응? 어째서? 그야 그곳에 모험이 있기 때문이니 당연하잖아! 동굴이라면 음침! 음침이라면 몬스터! 우글우글한 몬스터와 그곳에 숨어있는 비밀! 모험가면 외면할 수 없는 게 바로 동굴이라고! 가자, 세실! 응, 나도, 어? 이건 반강제로잖아, 나 참. 동굴 앞이 바위들로 막혀있어. 이쪽으로 들어가긴 힘들 것 같아. 다른 길로 가는 게 못 들어가기면 못 들어간다는 거야. 응? 흐라! 너 설마! 앨리스는 엄청난 기합과 함께 대검을 휘둘러 바위를 내려쳤다. 유감스럽게도 바위는 꿈쩍도 하지 않았지만 <laughs> 세실! 손 아파! 무모해. 힘으로 해결할 생각부터 한다니. 그렇지만 용사라면 축하!
하며 쿠앙 하고 바위가 쪼개져야 하는 거 아니냐고! 선택받은 용사였다면 가능할지도? 크아! 그럼 난 선택받은 용사가 아닌 거구나! 분하다! 그건 그렇고 계속 잡담 여유가 있는 거야. 우리 주변에 벌써 몬스터들이 우글우글하다고. 히릉! 히르릉! 우와! 아, 진짜다! 앨리스가 낸 소리 때문에 다들 몰려왔나봐. 정말? 아하하! 잘됐다! 다들 한꺼번에 덤벼! 이상한 나라 제패까지 한 걸음 더! 그렇게까지 즐거워할 일이냐고! 작가, 그럼 전투야. 작전 지시해줘. 아, 피곤. 일단 가보자.
정말이지 이상한 것들 투성이네요. 저를 포함해서 말이에요.
헬리아! 진격하겠습니다!
순식간에 해치워드릴게요.
모두를 지키기 위해서라면
잠깐, 잠깐!
자, 그 다음은 또 토끼들?
두고 가면 안 돼. 엘린 공방 특제 포션 갑니다.
이것이 기사단의 긍지다!
오케이. 한 마리 남았군.
다치기 싫으면 모두 물러나!
평범한 고양이란다. 거짓말이지만요. 걱정하지 마세요.
자, last area.
농땡이 피우지 않을 테니까.
유성낙하 전부 사라져라.
절망, 분노하고 고통스러워하고 죽음을 맞이해라!
뭐야, 버텼어? 오케이, 클리어.
어리다고 얕봐서 큰 코 다친 거야.
오, 무기 또 얻었다. 오케이. 그럼 무찔렀다! 아하하! 너희들 진짜 가다! 그런데 설마 너희도 이곳을 제패하려는 거 아니겠지? 걱정하지 마. 그런 걸 바라는 사람은 여기 너 하나밖에 없으니까. 좋아! 경쟁자 제거! 흐흐, 즐거워 보이는군요. 귀여운 용사님.
어느 틈에 기척도 없이 다가왔어. 해, 귀여운 용사님이란 거 나? 네, 이상한 나라를 소란스럽게 하는 바로 당신 말이죠. 으행! 한눈에 보자마자 용사님이라니 너 좀 안목 있는데? 그럼요. 아까부터 계속 지켜보고 있었답니다. 몬스터들 쓰러뜨리는 데서부터 대검으로 바위를 내리치는 것까지 모두 다. 해, 사라졌다가 나타났다가 할 수도 있는 거야? <laughs> 정답! 보라색 고양이의 투명한 몸이 될 수 있는 녀석이라면 체셔 고양이, 그냥 체셔라고 불러주면 된답니다. 고양이구나? 가다랑아 퍼 좋아해? 우후후, 동물 취급하면 할퀴어버릴 거야. 으, 너무해! 그건 그렇고 이쪽 동굴은 지금 들어가기 힘들어 보이고 갈림길에서 동쪽으로 쭉 가면 다리가 있을 거랍니다. 그쪽으로 가보는 건 어때요? 해, 다리? 동굴보다 재미없어 보이는데? 다리를 건너면 또 다른 모험이 기다릴지도 모르는데? 그런 거야? 좋아! 그럼 한번 건너봐야겠어. 자, 가자, 작가야! 세시라! 그리고 비상식량! 비상식량 확정인 거냐! 하... 아무리 봐도 체셔 갑자기 나타나서 꿈꾸기가 있는 것 같은데. 우후후후후후후. 눈매가 사나워. 방금 주운 그 광물들 꽤나 희귀한 것들이군요. 희귀한 것? 그냥 돌덩이인 줄 알았는데 그나저나 당신은? 이런, 아무리 귀한 것이라도 무지한 사람에겐 한낱 고철로 보이나 보군요. 실례했습니다. 저는 네온의 나이츠 기사단장 올리비에 브리앙, 헬리아 경과 비슷한 거라고 해두죠. 헬리아 경에게 이런저런 도움을 받았다고 들었는데 고유 무기에 관해선 못 들으셨나 봅니다. 고유 무기? 그렇습니다. 그럼 이번엔 제가 고유 무기를 강화하는 법에 대해 알려드리죠. 저를 따라오십시오.
작가님, Hello.
우선 고유 무기를 강화할 캐릭터를 선택하겠습니다.
이 말 아니다, 입니까?
아래에 있는 캐릭터 메뉴를 눌러주십시오. 고유 무기는 희귀도 3 이상의 숙련된 자만이 사용 가능합니다. 희귀도 3 이상의 캐릭터를 선택해보겠습니다. 베라네? 오른쪽 아래 장비 UI의 고유 무기 아이콘을 선택하십시오. 이거? 이것이 고유 무기 화면입니다. 고유 무기의 능력치를 확인하고 성장 버튼을 선택해 주십시오. 마지막으로 필요한 재료를 확인하고 성장 버튼을 선택하면 완료입니다. 좋군요. 이걸로 고유 무기에 대해 모두 알려드렸습니다. 그럼 또 다음을 기약하길 헬리아 형에게 안부 전해주십시오. 후후.
왜 갑자기 꽂아? 낚시? 도착이야! 그럼 이제 아까 얻은 아이템들을 활용해 같이 낚시를 해보자. 왼쪽 화면에서 낚싯대와 떡밥을 차례 터치하고 낚시 바로 시작 버튼을 누르면 돼. 아, 이거하고 이거? 찌를 내기 전에 낚시를 자동으로 할지 수동으로 할지 선택할 수 있어. 수동 낚시는 직접 미니게임을 해서 어획물을 획득하지만 미니게임에서 실패한다면 놓칠 수도 있어. 반면 자동 낚시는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어획물이 낚이지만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말씀. 상황에 따라 적절한 낚시 방법을 선택하면 되겠지? 일단 지금은 모처럼 낚시하러 왔으니까 수동 낚시에 한번 도전해보자. 아, 이거 무슨... 에프라트 낚싯대가 막 꿀렁거리고 있어. 물고기다! 입질 왔다! 작가! 어서 오른쪽에 수동 낚시 버튼을 눌러! 세실리아를 도와줘! 가만히 있으면 안 돼! 물고기가 도망가니까! 밀감기 버튼을 꾹 눌러서 물고기 잡아봐! 이거? 서! 닐 너무 세게 감아버리면 물고기 놓쳐버린다고! 방금 보인 danger 마크가 위험하다는 뜻이야. Danger 마크가 보이면 잠깐 버튼을 대서 게이지 조절하자. 와! 잡은 거야? 맛있어 보인다! 작가가 도와준 덕분에 어떻게든 잡았어. 그런데 바로 먹는 거야? 안, 입에 넣어? 먹는 것도 좋겠지만 보상으로 바꾸는 것도 좋지 않을까? 그럼 보상으로 교환하는 법을 알려줄게. 낚시 종료. 어획물 교환. 아, 이렇게 해서 교환 완료! 이렇게 획득한 코인으로 낚시 교환소에서 다양한 아이템들과 교환할 수 있어. 유용한 아이템을 얻을 수 있으니 전투하다 지치면 낚시해본 것도 나쁘지 않겠지?